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신규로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눌러주시고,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는 하루에 사천 원 커피값, 한 달에 십이만 원입니다. 참고하시고 제목에 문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대한전선, 제가 여러분에게 일 차를 올려드렸죠. 일 차를 올려드리고 일 차 올려드리고 이 차 지금 상승 몇 프로 먹었어요. 일 차 올려드리고 그 다음날 여기 나오시죠. 이십칠 퍼센트, 그 다음날 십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수익이에요. 삼십칠 퍼센트. 내가 지금 세 번 올려드렸죠. 지금 세 번째 대한전선 추세매매를 가셔야 된다고. 대한전선 그러면 만 천이백 원에서 지금 이천이백 원이면 거의 백 퍼센트 수익이에요. 백 퍼센트 수익. 백 퍼센트 수익이란 얘기예요. 여러분 추천하고 나서 지금 천 원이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천 원이 얘가요 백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올랐다는 얘기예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것도 뭐다? 며칠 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구 일 만에, 이 주 만에, 이 주, 주봉상 이 주, 이거 그대로 있죠. 저번에 해놨던, 제가 해놔, 해놨던 그 자리, 그 자리, 그 자리에요. 이만큼 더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이게요. 이게 삼십삼 퍼센트 더 붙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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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었다는 얘기죠. 이렇게. 여기 출발, 어디 스타트, 출발이 어디냐? 여기 스타트잖아요. 이십일선 위에서, 이십일선 위에서 출발해서 일 차, 일 주, 이 주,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어저께, 어저께까지 올라왔잖아요. 어제 올라온 자리가 여기까지잖아요. 천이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까지 단 이 주 만에, 이 주도 안 되죠. 이해갑니까? 이 주, 봉 두 개, 아주 주봉 끝나도 안 했어요. 앉아 아주 남았어. 며칠 남았어요. 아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았잖아요. 이틀 남았는데, 이해가요? 이게 이틀 남았는데 상승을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더 올라갈 거예요. 봐요. 매물 보여드릴게요. 주봉상 왜 매물 있어요? 없어요? 매물이 매물이라는 게 저항이야, 저항. 저항이라는 건 뭐예요? 없어, 없죠. 저항이 없죠. 월봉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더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더 올라간다고요. 보세요. 얼마까지 올라가? 백 퍼센트 수익 나나 안 나나? 지금 구십 퍼센트죠. 백 퍼센트 수익 나나 안 나나? 완전 시작이야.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돼 있죠. 아무것도 없는 거. 아무것도 없어. 거래량 오엠에이 상승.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왜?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야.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야. 주봉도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죠. 뭐다? 걸리적거릴 게 없다. 위에 부딪힐 게 없다는 얘기예요. 위에 이렇게 매물을 주는 게 없어요. 이렇게 고점에서는 단봉이 나와야 돼. 단봉 나오고 거래량이 줄어야 돼. 이렇게 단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줄은 제목이 종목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단봉 나오고 거래량 줄은 듯한 종목. 이해가겠어요? 거래량 없이 단봉, 거래량 없이 단봉, 엠에이씨디. 그래 주가가 여기 양봉이 생긴단 말이에요. 어떻게 생긴다? 여기에 양봉이 요렇게 생긴다고요. 이렇게 양봉이 생긴다고. 얘가요, 양봉이 생기게 돼 있다고요. 눈 한번 그림을 차트를 한번 싹 보세요. 차트를. 지금 시간은, 아, 시계도 안 갖다 놨구나. 유월 삼일 목요일 여섯 시 삼 분이에요. 유월 삼일. 제가 다섯 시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으니까 지금 한 시간 넘었네요. 다섯 시간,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 한 오십 분, 네 시 오십 분부터, 네 시 오십 분부터 했죠. 예, 네 시 오십 분부터 해가지고 유튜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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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섯 시 삼십 분에 리셋이 되고, 다섯 시 삼십 분 리셋이 되고, 예, 다섯 시 삼십 분에 리셋이 됐죠. 다섯 시 삼십 분에 리셋이 되고, 여섯 시에 자리 공간이 확보가 되고, 예. 여러분들은 무슨 뜻인지 모르죠. 여러분들 모르니까 브이아이피방 오셔서 가입을 하시면 무슨 뜻인지 다 알게 돼요. 하루에 커피값 사천 원에 한 달에 십이만 원입니다. 십이만 원. 아이, 입 아프다, 입 아파. 이제 그 말 하는 것도 입 아파 죽겠어요. 그냥 하루에 십이만 원, 하루란다. 한 달에 십이만 원. 다른 브이아이피방에 십분의 일 가격밖에 안 해요. 십분의 일 가격. 그냥 쉽게 정리해서 십분의 일 가격. 십분의 일 가격이니까 그냥 어디 어느 유료방 다 찾아봐요. 이 가격에 브이아이피 가입할 수 있는 데 있는데 수익 주고 수익 주면서 이렇게 브이아이피방에 가입을 해줄 수 있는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아무 데도 없어요.
이해가시겠죠? 아무데도 없으니까 직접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아니면 내가 소개해 드릴게. 예, 십분의 일이 아니고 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 다 내야 되는데 내가 소개해 드릴게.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수익 브이아이피 방 내야 되는데 소개해 드릴게요. 그거 아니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이렇게 대한전선처럼 구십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이걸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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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찾아? 왜 못 찾아요, 여러분들? 예? 이런 거 왜 못 찾아? 제가 여, 여 추천해가지고 이만큼 올라왔는데 이걸 왜 못 찾아? 이렇게 왜 못 찾냐고요. 이게 캔들로 치면 여기서 이만한 봉이 하나 좀 수익이 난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장대봉이 수익이 난 거잖아. 장대봉이, 장대봉, 장대봉이 수익이 난 거잖아요. 장대봉이 이렇게 장대봉, 장대봉이 수익이잖아요. 근데 이런 걸 왜 못 찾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찾을 줄 아셔야지. 그것도 어떻게 며칠 만에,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구십 퍼센트, 완전 백 퍼센트 넘어갈 거예요. 백 퍼센트 넘어간다고요. 왜 매물이 없어서. 매물이 없어서 넘어간다고요. 위로 쭉 뻗어서 올라간다고요. 이렇게 위로 위로 쭉쭉 쭉쭉 뻗어서 올라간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브이아이피에 가입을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브이아이피에 당연히 가입을 하셔야지. 가입을 하셔야지 뭔 혜택을 받지. 다른 유튜브, 예? 이런 거 설명해 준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들. 쟤네들 유튜브에 광고료 받으려고 유튜브 찍지 뭐 쟤네들이 뭐 그런 거 하려고 해. 나는 저는 광고료 이런 거 신경 쓰지도 않아. 여러분들 수익이 우선이야. 여러분들 수익을 수익을 챙겨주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쓰지도 않아. 여러분들의 수익이 뭐다? 우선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브이아이피에 가입을 하시면 thank you다. Thank you는 뭐다? 다른 유료방의 십분의 일 가격이면 된다. 차트 한번 봐봐. 살아있잖아, 차트가. 한번 봐봐요. 자, 이렇게 들려볼게. 이렇게 들려볼게. 차트 한번 봐봐요. 열심히. 차트를 한번 봐봐요. 어떻게 돼 있나, 차트가. 들릴게. 차트 한번 봐봐요. 차트가 어떻게 됐나, 살아있나, 죽었는가. 제가 일 차 올려드리고, 이 차 올려드리고, 삼 차 올려드리고, 오늘 또 올려드리고, 네 번째 올려드리는데 지금 대한전선만. 앞에 유튜브 다 찾아봐요. 그대로야. 그 차트 그대로야. 그 차트 그대로 올라가는 거. 추세 타고 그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 지금. 추세 매매 그대로. 추세 또 타고 또 올라갈 거예요. 추세 타고. 추세 타고 또 올라갈 거니까 계속 봐봐요. 어디까지 올라가는가. 계속 올라가지.
계속 올라간다니까요. 끝까지 올라가. 어디까지? 아무도 몰라. 끝까지. 박스테파노 마라. 박스테파노 만다고요. 끝까지 올라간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가입하시라고요. 입 아프다 앉아. 브이아이피 가입하라는 것도 입 아프다 입 아파. 여러분들 그냥 척하면 알아서 삼천리다. 삼천리 삼천리 맞죠? 척하면 알아서 가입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 내시라고요. 브이아이피에 가입하셔서. 대한전선 오늘도 한번 기대해 볼만 하겠죠 여러분들. 이해가십니까? 기대 한번 해보세요. 거래량 오늘 빵 터지면, 예? 여러분들 거래량만 빵 터지면 thank you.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빵 터지면 thank you. 오늘 thank you 자리 나온다는 얘기예요. Thank you 자리 이해가시겠죠? Thank you 자리 thank you 자리 나오니까 오늘도 거래대금 터지는지 보라고요. 여기를 그냥 막, 막 아무 따나 막 보는 게 아니고 전일 거래량도 넘는지 이걸 체크를 하시라고요. 전일 거래량 넘는 거 체크를, 체크를 하시란 얘기예요. 전일 거래량 넘는 거 시간별로 아홉 시, 아홉 시 이 분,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삼십 분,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세 시 이십 분, 세 시 삼십 분 이걸 기억하시라고요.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라고요. 엠에이씨디 oscillator 상승인지 죽었는지, 거래 대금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내려가고 있는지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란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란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대한전선이었어요. 브이아이피방은 여러분들 문자에 제목에 보면 문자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다른 유, 다른 브이아이피 방에 십분의 일, 십분의 일 가격이면 돼요. 여러분들 거저 먹는 거예요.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예분 종목은 대한전선이었고요. 대한전선.